의외로 어려운 일본 온천 매너. 요즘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서 온천의 인기가 좀 오를 시기인데요. 이때 딱 필요한 영상인 것 같아서 만들어봤습니다. 물론 한국에는 사우나가 있기 때문에 아마 한국 분들 중에서 이 예절 모르시는 분들은 적을 거예요. 그러니까 알아 알아 이 기분으로만 <laughs> 들어주세요. 첫 번째, 탈의 시 탕 안에서는 핸드폰 사용 금지. 저는 이제 최근까지 사진 찍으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사진뿐만 아니라 아예 그냥 사용 자체를 금지하는 것 같더라고요. 두 번째, 탕에 들어가기 전에는 몸을 헹구기. 근데 이 헹군다는 게 비누칠을 하는 건지 물만 뿌리는 건지 궁금하실 텐데요. 이건 사실 일본 내에서도 갑론을박이 펼쳐지는 주제이기 때문에 댓글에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알려주세요. 일본 분들. 세 번째, 탕에 들어갈 때는 머리를 묶기. 네 번째, 수건은 탕에 넣지 않기. 다섯 번째, 샤워기 독점 금지. 여섯 번째, 몸이 안 좋거나 음주 후에는 입욕 금지. 일곱 번째, 사용한 물건들은 제자리에 돌려놓기. 사용한 의자, 바구니, 샴푸, 린스, body wash 등등은 원래 있던 자리에 돌려놔주세요. 여덟 번째, 탕 안에서는 큰 소리로 대화하기 금지. 추가로 다른 룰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